안녕하세요. 신한마이카 삼 년 연속 최우수딜러 카솔루션 이원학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요 양 옆에 보이시죠? 쉐보레 아베오 차량입니다. 어, 두 차량 다 천만 원도 안 하는 차량이고요. 한 차량은 삼백만 원도 안 하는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두 대를 준비했습니다. 자, 먼저 왼쪽 차량 소개해 드릴게요. 이천십오 년식에 팔만 킬로미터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 점 사 터보 엘티 최고급형 등급이고요. 단순 교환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어, 튜닝이 좀 돼 있거든요. 그 부분은 제가 이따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오른쪽에 보이는 이 아베오 차량 등급은 엘에스 등급입니다. 이천십사 년식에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거든요. 어, 등급도 조금 낮고 주행거리도 조금 많은 편인데 대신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가격은, 어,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이 차량 좀 단점이 있는데 앞쪽에는 사고가 없습니다. 근데 뒤쪽에 사고가 있거든요. 요거는 제가 올려드리는 성능 기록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두 차량 실내 상태랑 외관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싸제휠이 끼워져 있어요. 약간의 휠 기스는 좀 보이는 편입니다. 어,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의 새 타이어 끼워져 있다고 보셔도 괜찮습니다. 자, 뒷타이어도 한번 볼게요. 어, 뒷타이어는 휠 기스 없이 깔끔한 모습입니다. 뒷타이어 역시 트레이드, 어, 새 겁니다. 네 군데 다, 네 타이어 모두 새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요 날개 보이시죠? 싸제 스포일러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어, 뭐 바람 저항을 조금, 어, 없애는 그런 용도로 사용이 되고요. 그리고 외관적인 용도가 굉장히 큽니다. 스포일러는 사실 요 호불호가 조금 있는데 아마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어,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머플러, 어, 보이시죠? 두 발짜리 굉장히 웅장하게 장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아베오는 이제 준중형이 들어가다 보니까 실내 공간이 조금 좁은 편입니다. 아반떼보다 좀 작은 편이에요. 어, 지금 실내 상태를 보면은 이제 카본, 어, 시트지로 좀 튜닝을 해놓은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지금 위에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블랙박스 투 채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지금 보시면 안쪽에, 어, 에이치유디 장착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주행거리는 팔만 이천 킬로미터 어, 주행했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 상태 확인시켜 드릴 텐데요. 시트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차량이 굉장히 작은 편이기는 한데요. 어, 제가 백칠십이 조금 넘는데, 어, 저 같은 사람도 좀 여유 있게 탈 수 있습니다.
뒷자리 시트 상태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어, 깨끗해요. 어, 차량 관리를 굉장히 잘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다크 그레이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면 앞쪽에 단차가 조금 있어요. 아마 범퍼는 교환이나 혹은 뭐 충격이 좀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어, 휠도 옆에 차량이랑 좀 다르게 기본 깡통휠 어, 들어가 있죠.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거의 마모가 다 됐습니다. 어, 교체가 필요해 보여요. 어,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앞 타이어만 교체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량에 어, 사고가 있다고 얘기했는데 어, 교환 부위를 설명드리자면 일단 트렁크 교체됐고요. 그리고 왼쪽 휀다, 뒤쪽 휀다, 어, 양쪽 뒤 휀다 교체되었습니다. 그리고 요 뒤쪽 백판넬 어, 교체가 됐거든요. 아마 뒤쪽에서 조금 어, 사고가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주행거리가 좀 있는 차량이라서 시트가 조금 안 좋을 줄 알았는데 생각 외로 시트 상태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엘에스 등급이다 보니까 가장 낮은 등급이에요. 그래서 이제 옵션이 많이 빠졌는데 일단은 내비랑 후방 카메라는 매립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 어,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블랙박스 어, 달려 있습니다. 투 채널로 달려 있고요. 룸미러는 기본 룸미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자리도 시트 상태는 굉장히 양호해요. 어, 굉장히 깨끗합니다. 사람이 안 탄 것처럼 어떻게 깨끗하게 탔지? 자, 오늘 이렇게 아베오 두 차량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자, 제일 중요한 이제 가격입니다. 지금 이제 왼쪽에 보이시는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십오 년식에 팔만 킬로미터 주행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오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는 이 차량, 어, 이제 뒤쪽에 사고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천십사 년식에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격 정말 좋지 않습니까? 뒤쪽에 사고가 있기는 하지만 가격 대비 정말 괜찮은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차량 상태도 굉장히 좋아요. 자, 오늘 이렇게 아베오 두 차량 소개해드렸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외에 궁금하신 차량 있으셔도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세요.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신한마이카 삼 년 연속 최우수딜러 카솔루션 이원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